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황산도 인근의 초지덕에서 이렇게 <laughs> 또 특별히 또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어제 그제는 서울에서 경기도에서 수원에서 열댓 명 20명 오셨는데 이제 내일 모레도 이제 연휴가 되다 보니까 또 이제 이렇게, 예? 많이 오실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강화에서 또 우리 동네 초지 1, 2, 1위에서 이렇게 오셨다라는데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예. 우리 또
네 마리 아니었어요?
네, 네 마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또 오셨네요. 야, 오줌 엄마니 싸고 이리 오니라. 어허이. 우리 또 저 너그 팬들이 오셨잖아. 자, 한번 뛰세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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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얼른 엄마가 돼가지고 왜 그래요? 그래갖고 이리 올라오세요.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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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어허이, 너는 반대로 가버리냐? 엄마가 돼가지고 이리 오세요. 호빵 이리 오세요. 옳지. 예, 올라와서.
사장님 어디로 들어가서 봐야 돼요?
잠깐요.
네.
자, 엎드리세요. 이제 이쪽으로 오세요. 이제 엎드리라고 한번 해보세요. 예, 사실은 이제 간식을 줘야 되는데.
자, 오빠 엎드려.
엎드려. 자, 엎드리세요. 엎드려. 옳지. 아하, 엎드리세요. 엎드려. 엎드리라니까. 안 엎드릴까요? 아이고. 자, 이렇게, 예, 말을 안 드리는데.
기분 나쁘게
자, 엎드리세요. 옳지. 엄마. 엄마가 엎드려, 엎드리잖아. 옳지. 사빵. 엎드리세요. 역도. 옳지. 엎드리세요. 막내야, 너는 엎드리세요. 하하이. 이렇게 해서 역도. 너는 몸이 무거우니까 못 엎드리냐? 엎드려. 얼른 엎드려. 엎드리세요. 엎드려. 옳지. 막내야, 너만 엎드리면 되는데. 엎드리세요. 막내 엎드리세요. 엎드리세요. 자, 엎드리세요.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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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그렇지. 엎드려, 엎드려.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가면은 그 새끼 안 내요?
아니죠. 중성화 수술 다 했죠.
다 했어요?
예, 예.
새끼는 못 나잖아.
그렇죠. 더 이상 저 길러.
아니, 개가 훌륭하니까 뭐 분양 뭐 이런
<laughs> 이제 요즘은 이제 그런 게 없어가지고.
착한 애들이니까.
예. 한번 만져주세요, 사모님.
네.
예.
아이고 이뻐.
머리만 만져주면 돼. 서로 만져라 달라고 그러네.
호빵이.
아.
아이고, 한꺼번에 그러면 힘들어요.
그렇지, 그렇지. 자, 이리 한번 올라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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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올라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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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여기 저 사모님 손에 여기 간식 있어요. 간식 보이죠, 여기? 그래서 여기서 한번 돌아서 요리 오면은 간식을 줄 거예요. 자, 기다리세요. 엄마, 뛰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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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뛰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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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오세요. 이리 오세요. 옳지. 자, 올라갔습니다.
네.
자, 이제 저 사모님이, 예, 엎드리라고 하세요.
앉아.
아니, 이제 사모님도 앉아야지. 앉으면.
엎드려.
엎드려.
호빵 올라가세요.
엎드려.
그렇지. 막내가 엎드렸습니다. 다 엎드려 줘야 돼요. 다 엎드리세요.
다 엎드리세요.
옳죠.
직원의 오빠 한 장 찍어줘. 다 엎드리세요. 엎드려.
이렇게 일산에서 또 우리 호빵 가족들을 보러 오셔가지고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호빵이 앉아.
먼 데서. 옳지.
옳지. 앉아.
엎드려.
앉아. 옳지. 앉아. 앉아. 옳지.
더 엎드리라고 그래요. 그죠? 역도.
더 엎드려. 더.
더.
옳지. 아이고 착해.
이제 엄마, 이게 엄마 먼저 주세요. 하나.
엄마.
손 조심하세요.
네.
그 다음 사빵.
사빵.
여기 막내.
막내.
저희는 역도.
옆동?
역도, 일빵이가 역도예요.
역도.
예.
아이고 착해.
그래갖고 머리 한 번씩 만져주시면 너무 좋아하거든요, 얘들이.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예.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아이고.
아이고 착해.
<laughs> 진짜.
아이고, 귀엽다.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잘했어.
아무튼 이렇게 먼 데서 오셔가지고 다음에는 이제 오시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내가 이제 채소 같은 걸 준비하니까 고기 가져오셔가지고 하루 종일 또 같이 이렇게 있다 가셔도 됩니다.
네. 아, 그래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일산에서 이렇게 오셔가지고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보고 갑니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